어, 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송치수 실장입니다. 어, 보드코리아 스케이트 그룹의 어, 재능기부 어, trick tip 음, front pop, 네, 위건우 스케이터께서 어, 물어보신 front pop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어, trick tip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스탠스는 앞발은 어, 통상적인 push-off 할 때 위치고요. 네, 뒷발은 네, 요 정도 ollie에서 살짝 발을 대각선으로 돌리신 후 약간 front, 네, 이 정도 위치에 있고요. 충분히 앉으시고 난 다음에 중심을 가운데 두시고 앉으시고 난 다음에 발 위치 여기죠. 네, 앉았다 일어나면서 팝, 말 그대로 네, 밑으로 누르면서 밑에 누르는 힘과 대각선으로 미는 힘이 동시에 뭐 네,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동시에 이렇게 탁 밀어주는 겁니다. 네, 밀어주면 보드가 네, 천천히 어, 백팔십 도 회전을 하고요. 네, 이 상태에서 고-, 보드가 정점에 올랐을 때 앞발 먼저 잡든지 아니면 두 발 동시에 네, 정확한 위치에 잡고 landing을 하시는 동작이 front pop shove-it입니다. 어, 기본적인 backside pop shove-it보다 front pop이 조금 더 어렵고요. 어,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어, 이렇게 킥을, 팝을 충분히 팝을 킥을 하시면서 몸은 상체는 약간 뒤쪽으로 살짝 뒤쪽, 대각선 뒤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뛰시면서 front pop 주시면 어, 팝을 먹이기가 좀 편하시고요. 익숙해지면은 어, 몸을 던지지 마시고 그냥 제자리에서 앉았다 제자리에 뜬다고 생각하시면서 역시 똑같은 동작으로 front pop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팝을 치셔서 tail이 땅바닥에 딱 닿는 소리가 나야 됩니다. 딱 소리가 나고 그래야지 정점에서 보드가 동일하게 뜨고요. 앞발 또는 뒷발 아니면 앞발 동시에 보드를 캐치하고 난 다음에 landing을 하시는 동작이 어, front pop shove-it 동작입니다. 이거는 어, 스케이터도 front pop 그리고 hard flip까지 멋지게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Boarding is my life. 이상입니다.